안녕하세요 여러분, JK Car Review입니다. 오늘은 2026년형 KGM 액티언에 대해 자세히 리뷰해보겠습니다. 이번 신형 모델은 디자인, 성능, 그리고 실내 편의성까지 여러 부분에서 확실한 진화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과연 기대에 부응했는지 지금부터 꼼꼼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외관부터 보겠습니다. 2026 KGM 액티언은 이전 세대보다 훨씬 세련되고 공격적인 디자인을 자랑합니다. 전면부 그릴은 더 넓고 입체적으로 바뀌었고 새로운 LED 헤드램프는 더욱 날카로운 인상을 줍니다. 전면 범퍼 하단의 에어 인테이크 디자인도 SUV다운 강인함을 강조합니다. 측면 라인은 매끄럽게 떨어지면서도 근육질 느낌을 살렸고 휠 아치에는 블랙 cladding이 적용되어 오프로드 느낌도 살렸습니다. 후면 디자인은 LED tail lamp가 좌우로 연결된 형태로 바뀌면서 더 넓어 보이는 효과를 주며 범퍼 하단에는 듀얼 머플러 디자인을 적용해 스포티한 느낌까지 더했습니다. 이번에는 실내를 살펴보겠습니다. 실내에 들어서면 가장 먼저 눈에 띄는 건 12.3인치 디지털 계기판과 커브드 디스플레이가 결합된 대시보드입니다. 중앙에는 터치 기반의 12인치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이 있고 KGM 최신 UI가 적용되어 반응 속도도 빠르고 사용성도 높아졌습니다. 무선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는 기본으로 제공되며 실내 소재도 이전 세대보다 확실히 고급화된 느낌을 줍니다. 가죽 시트는 퀼팅 디자인이 적용되어 고급스러우며 1열은 통풍과 열선이 기본 탑재되고 2열에도 열선이 들어가 가족용 SUV로 충분한 경쟁력을 보여줍니다. 실내 공간 역시 준중형 SUV 기준으로 넉넉하고 트렁크 적재 공간도 평상시에는 550리터, 뒷좌석 폴딩 시 최대 1500리터까지 확보됩니다. 성능 부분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이번 2026 액티언에는 1.6리터 터보 가솔린 엔진과 2.2리터 디젤 엔진 두 가지가 제공되는데요. 가솔린 모델은 최대 출력 180마력, 최대 토크는 27.0kg, M이고 디젤 모델은 202마력, 45.0kg, ME 토크를 자랑합니다. 특히 디젤 모델은 AWD 시스템이 적용되면서 험로 주행에서도 안정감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서스펜션 세팅은 도심 주행에 맞게 부드럽게 튜닝되었고 고속 주행 시에도 차체의 흔들림이 크지 않아 만족스러웠습니다. 변속기는 8단 자동 변속기가 적용되어 기어 변속도 매우 부드럽고 직관적이었습니다. 정지 상태에서 시속 100km까지 가속하는 데 걸리는 시간은 디젤 기준 약 8.5초로 무난한 수준이며 연비는 복합 기준으로 가솔린이 약 리터당 11.2km, 디젤은 약 리터당 14.5km입니다. 마지막으로 가격을 살펴보겠습니다. 2026 KGM 액티언의 국내 출시 가격은 가솔린 모델 기준으로 약 2,750만 원부터 시작하며 풀옵션 디젤 AWD 모델은 약 3,600만 원 수준입니다.
경쟁 모델인 현대 투싼, 기아 스포티지와 비교해도 가격 대비 사양 구성이 굉장히 알차게 나와 있어서 가성비를 중요시하는 분들께는 좋은 선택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특히 2026년형에서는 ADAS 시스템도 대폭 강화되어 전방 충돌 방지 보조, 차선 유지 보조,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 등 최신 기능들이 기본 또는 선택 사양으로 탑재되어 있어 안전성도 강화되었습니다. 종합적으로 봤을 때 2026 KGM 액티언은 디자인, 실내 구성, 성능, 가격 측면에서 고르게 진화된 모습을 보여주고 있으며 중형 SUV 시장에서 충분히 경쟁력을 가질 수 있는 모델이라고 생각됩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요. 다음에도 더 알찬 리뷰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JK Car Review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이 스크립트는 자연스럽게 말하듯 녹화하기 좋은 형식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필요에 따라 애드리브 추가도 좋습니다. 원하시면 영상 자막용 스크립트나 영어 번역도 제공해드릴 수 있어요.